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 캐시를 분석을 해드렸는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죠. 이 박스권 구간 돌파만 나온다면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정확하게 이틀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여기 돌파 시 폭등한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잠깐 보고 갈게요.
박스권 매물에서 고점에서 이미 한번 매물 테스트를 끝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앞전 매물을 소화하는 이 돌파 구간 이후 안착까지 해준다면 추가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그려놓았던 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 이후에 이 구간에서 안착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는 단기 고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이니까 추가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나는 다른 알트코인들 종목 중에 지금 물려 있어서 빠르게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삼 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유월 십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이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일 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비트코인 캐시 주봉상의 전체 흐름을 보자면 업비트 상장 이후 강한 상승 이후에 저점에서 매집을 만들었고요. 이 매집했던 구간을 보시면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동일한 가격대 매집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앞전 상승과 중간 상승, 이 윗꼬리 부분을 이어서 봤을 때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의 파동은 수렴 단계에서 매집이 끝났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집이 완료된 이후 방향성을 되돌린 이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누군가가 앞으로 우상향을 크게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 자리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현재 이 시장에 긍정적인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보고 갈게요. 최근 비트코인의 랠리 상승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연중 최고치 경신, 한때 삼만 천 달러까지 올라간 뒤에 현재는 삼만 달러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세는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급등세가 나왔고요. 또 한 가지, 이 파월 의장의 발언에도 상승세가 계속되었는데요. 제롬 파월 의장은 스테이블 코인 화폐의 한 형태로 보고 있다고 언급을 했고요. 가상자산의 화폐 편입 언급에 반응하면서 시장의 상승세를 만들어 갔는데, 이 말은 이제는 이 가상자산을 화폐 가치로 보겠다는 거죠. 그만큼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현재 이 상승 흐름 추세에서 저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고 있는데요. 앞전 고점 매물대도 한 차례 지금 소화 중이고요. 눌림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지를 받고 상승할 여력이 많고, 단기적으로는 오일 이평선 이탈 없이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앞으로 급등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알트코인들 역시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펌핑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비중을 확실하게 나눠서 분할 관점으로 세력들이 들어있는 종목 위주로 잡아간다면 충분히 수익권, 그리고 앞전에 물렸던 분들 역시 탈출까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상에 이 박스권 매물을 계속 만들다가 이제 돌파했다는 의미는 뭐예요? 앞으로 추가적인 이 상승세를 만들겠다는 의미가 강한데, 이 녀석 단기적으로 힘을 썼기 때문에 한번 조정 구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고점에서 매매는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오일 이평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이 급등 추세를 만들고 있는데요. 나는 단기적으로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오일 이평선 이탈 없는 지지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한 차례 눌림목이 발생이 된다면 이 녀석은 앞전 매물을 만들었던 이 구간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라인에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눌림목 구간 매수 타점을 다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나는 급등 종목, 단기 종목에 베팅을 해보고 싶다. 또 눌림목 구간에 세력들이 다시 재매집하는 구간에서 이 파동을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모두 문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빠르게 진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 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이십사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일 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